자, 오늘은 우리 만화카페 가봤죠?
응.
만화카페 가면은 요금 계산을 어떤 거 기준으로 할까? 뭐가 요금을 내는 기준일까? 바로 시간.
시간.
시간이야. 거기에 얼마 동안 머물러 있느냐에 따라서 요금이 달라져. 그래서 거기 요금제 표를 한번 보세요. 표를 보면 요금 한 시간에 얼마입니까?
한 시간 삼 삼천 원.
삼천
그렇지. 삼천 원이에요.
삼
한 시간 요금제는 삼천 원이야. 그래서 한 시간에는 삼천 원. 그럼 두 시간에는?
오천 원.
응?
아니, 아, 그 팔천 원.
두 시간에는 얼마야, 원래? 두 시간에, 한 시간에 삼천 원이면 두 시간에는 육천 원.
육천 원.
세 시간이면?
육천 원.
구천 원.
음, 그렇지. 네 시간이면?
구천 원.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
응.
쭉쭉 올라가는데 그런 요금제에 더해서 특별한 요금제가 있어. 원래는 그렇게 시간대로 올라가야 되는데 일벌 요금제, 꿀벌 요금제, 땡벌 요금제, 말벌 요금제 이렇게 있지?
응.
어, 그래서 오래 있을수록 할인해주는 요금제가 있는 거야.
응.
그래서 한 시간 있을 때는 삼천 원이지만 한 시간 있고 음료를 한다? 그러면 돈이 또 달라져. 어. 그 다음에 두 시간 있으면 원래 육천 원인데 두 시간에다가 음료까지 계산하면 또 달라지는 거야.
응.
예를 들어 보자. 한 시간 요금제가 얼마죠?
삼천 원.
삼천 원. 그리고 내가 아이스티를 먹고 싶어. 그럼 아이스티 얼마예요?
이천 원.
아이스티
아이스티.
얼마죠?
아직도 없어요.
아이스티가 삼천 원이야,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잡아. 그러면은 한 시간에다가 아이스티 먹으면 얼마야?
육천 원.
육천 원이지.
육천 원.
그런데 거기 막 한 시간 일벌 요금제는 한 시간에 음료 아메리카노나 아이스티를 선택하면 오천 원이 돼. 그럼 얼마가 할인되는 거야?
응.
이천 원. 아니, 천 원.
천 원이 할인되는 거지?
천 원.
그래서 내가 만약에 한 시간을 보고 음료도 하나 아이스티 먹고 싶다. 그러면 그렇게 한 시간 요금제, 그다음에 음료 따로 시키는 것보다 일벌 요금제를 하는 게 더 저렴한 거야.
응.
오케이? 그런 식으로 해서 계산해서 어떤 게 더 유리한지, 시간만 있는 게 유리한지, 시간이랑 음료를 같이 있는 게 유리한지 선택할 수 있어야 돼.
응.
내가 가서 만화 카페 가서 나는 만화만 볼 거야.
응.
이건지 아니면 나는 만화도 보고 음료도 먹을 거야. 이건지 결정해서 요금제를 선택하는 거 연습해 볼게요.
응.